가냘프고 순한 인상의 미인, 오늘은 하시비라 코토하의 이야기부터 시작되는데요. 그녀는 옆마을에까지 소문날 정도로 누구나 인정하는 빼어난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매일매일을 남편의 폭력 속에서 살고 있었고 언젠가는 괜찮아지리라는 마음으로 힘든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는 중이었죠. 코토하에게는 되돌아갈 부모님이나 형제도 없었기에 계속된 남편의 폭력을 그저 참는 방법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 그녀가 참지 못하고 집을 나가게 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녀의 남편은 칭얼거리는 어린 이노스케가 시끄럽다고 이노스케를 잡고 난폭하게 흔들었고 아이에게까지 폭력을 행사하려는 남편에게서 큰 분노를 느끼고 남편의 손을 물어뜯고 이노스케를 껴안은 채 눈이 펑펑 쏟아지는 겨울 숲속을 맨발로 달려 도망치게 됩니다. 끝도 없이 달려 도망친 곳에서 코토하가 마주친 것은 만세 극락교라는 사이비 종교 단체였으며 극락교의 교주이자 도깨비였던 도우마에게 도움을 청하는데요. 물론 코토하는 도우마가 도깨비라는 사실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죠. 이노스케를 데리고 도망칠 당시에도 남편에게 심하게 맞았던 터라 코토하의 얼굴은 퉁퉁 부어올라 있었고 그녀의 아름다운 얼굴은 이목구비를 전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처참했다고 해요. 도우마의 도움으로 치료를 시작했지만 코토하의 한쪽 눈은 결국 남편에게 받은 폭력으로 인해 실명하게 됩니다. 상현의 도깨비 도우마는 코토하의 아름다운 얼굴과 마음씨가 무척이나 마음에 들었기에 그녀를 잡아먹지 않고 곁에 두려고 했으며 도우마로서는 이례적으로 코토하의 수명이 다할 때까지 결코 잡아먹지 않을 생각이었다고 해요. 코토하를 괴롭히던 남편과 시어머니는 기어코 만세 극락교까지 쫓아와 코토하와 이노스케를 데려가려고 했는데 아내와 아이를 내놓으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대자 도우마는 시끄럽다는 이유로 그들을 죽여버렸으며 시체는 아무도 찾을 수 없는 산속에 내다버렸죠. 코토하는 이런 사실은 꿈에도 몰랐고 도우마와 만세 극락교의 품에서 잠깐이나마 안정적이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어느 날 도우마가 제사를 마치고 인간을 잡아먹는 모습을 코토하가 목격하게 되는데요. 도우마는 코토하가 무척이나 마음에 들었기에 자신이 베풀고 있는 선행들을 설명하며 코토하가 극락교를 벗어나봤자 갈 곳도 없는 처지니 어떻게든 붙잡아두려 하는데요. 코토하는 그런 도우마를 비난하며 이노스케를 안은 채 불행을 벗어나려 또다시 도망가게 됩니다. 하지만 코토하는 상현의 도깨비 도우마를 따돌릴 순 없었고 그에게 붙잡히고 맙니다. 코토하는 이노스케만이라도 도깨비의 손에서 살리기 위해 이노스케를 던져 강물에 떠내려 보냈고 결국 코토하 본인은 도우마에게 잡아먹히며 생을 마감합니다. 이노스케에게 어머니의 마지막 바람이 통해서였을까요? 강물에 떠내려간 이노스케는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아 야생 멧돼지에게 길러지게 되는데요. 멧돼지는 이노스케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폈고 이노스케가 자립하여 생활할 수 있을 때까지 그를 보살펴줍니다. 이노스케의 시그니처, 그가 항상 착용하는 멧돼지의 탈은 마치 어머니처럼 젖을 먹이고 품어주던 멧돼지의 가죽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이노스케는 자신을 품어주던 멧돼지의 탈을 쓰고 홀로 산속에서 생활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도깨비에게 부상을 입고 도망치던 귀살대원들은 도깨비로부터 몸을 피하기 위해 이노스케가 살고 있는 동굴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신의 동굴에 침입한 귀살대원을 발견하자마자 박치기로 귀살대 한 명을 가볍게 쓰러뜨렸고 나머지 한 명과도 힘겨루기를 벌이려고 하나 그들이 부상을 입은 것을 보자마자 자기는 상처 입은 것과는 승부하지 않는다고 그만두죠. 귀살대원들의 피냄새를 맡고 쫓아온 도깨비와 이노스케가 대치하게 되는데 이노스케는 도깨비를 보며 전의를 불태우죠. 박치기로 공격했으나 도깨비에겐 어림도 없었죠. 맨주먹과 발차기 등으로 육탄전을 벌이며 선전했지만 도깨비에겐 이마저도 통하지 않았어요. 귀살대원들은 이노스케에게 일륜도 없이 도깨비를 쓰러뜨릴 수 없다는 걸 알려주는데 옆에 있던 귀살대원들의 칼을 전달받은 이노스케는 이도류를 들고 도깨비를 베어냅니다. 즉석에서 자신만의 짐승의 호흡을 개발해 도깨비의 위치를 감지했고 특유의 짐승과도 같은 민첩한 동작으로 도깨비를 쓰러뜨리는데 성공합니다. 도깨비와의 전투에서 큰 흥미를 느낀 이노스케는 어디로 가면 이런 것들을 잔뜩 볼 수 있냐고 물었고 선별시험을 통과하면 귀살대원이 되어 도깨비를 상대할 수 있다는 답변을 듣고 그 자리에서 이노스케는 선별시험을 보러 떠나며 이후 귀살대에 합류하게 됩니다. 야생에서 자라와서 그런지 마치 동물처럼 굉장한 다혈질에 단순무식한 전투광으로 그려지는 인물이에요. 이노스케의 꺽쇠 까마귀는 본편에서 좀처럼 모습을 보이지 않는데 이는 이노스케가 틈만 나면 잡아먹으려고 해서 숨어 다니기 때문이라고 하죠. 인간이든 도깨비든 강해 보이면 누구에게나 싸움을 시도하며 어린아이를 발판으로 삼거나 누구에게나 반말을 사용하는 등 지나치게 거친 모습을 보여주지만 탄지로와 제니츠를 만나며 인간의 생활에 적응해 나가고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귀살대가 된 이노스케는 청회색의 입륜도 두 자루를 들고 짐승의 호흡을 구사하는데요. 산속에서 홀로 지내왔던 그에게 검술을 가르쳐준 이는 없었지만 놀랍게도 자신만의 독자적인 호흡법을 개발한 인물입니다. 호흡과 검술에 대한 교육 없이 신체적인 스펙만으로 귀살대의 입단 시험을 통과했으며 이노스케 본인에게 맞춘 독자적으로 개발한 짐승의 호흡법을 개발해 사용합니다. 어떠한 가르침이나 교육도 없이 홀로 전집중 호흡을 터득하거나 만들어낸 인물은 요리이치를 제외하면 이노스케가 유일하다고 해요. 야생의 본능만으로 아무런 배움 없이 홀로 호흡법을 체득해냈다는 사실은 그가 검술과 무술에 있어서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천부적인 재능과 함께 산속에서 지내면서 남들보다 뛰어난 신체 능력을 가지게 됐고 격투 방식이 마치 짐승과 비슷해서 그의 검술과 움직임을 예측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이노스케의 검술은 상대를 베어내는 것이 아닌 갈기갈기 찢는데 초점을 맞춘 엄니라는 독자적인 호칭을 사용하고 있으며 보조기는 형이라는 일반적인 호칭을 사용합니다. 짐승의 호흡은 이노스케가 좋아하는 동물의 모습에서 영감을 받은 특이한 호흡법인데요. 멧돼지가 무서운 기세로 돌진하는 모습에서 유래된 일본의 사자성어 저돌맹진이라는 단어를 즐겨 사용했으며 늘 멧돼지의 머리가죽으로 만든 가면을 썼고 허리춤에 두른 사슴털과 곰털로 만든 신발을 사용했던 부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노스케 본인이 멧돼지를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멧돼지의 야생적인 움직임을 베이스로 만든 호흡이지만 늑대나 곰 또한 좋아했기 때문에 이들의 움직임에도 영향을 받은 호흡을 구사했다고 알려졌죠. 심지어 갈비뼈가 금간 상태에서도 허리를 반대로 휘어서 발목을 잡을 수 있을 정도로 몸이 굉장히 유연하며 관절을 자기 마음대로 조립할 수 있었고 몸 전체의 근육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특이 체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유곽편에서는 온몸의 관절을 뽑아서 머리만 들어갈 수 있는 좁은 땅굴 속으로 들어갔으며 최종 국면편에서는 전투 중 팔의 관절을 뽑아 길이를 늘려 통상적인 사람이라면 칼로 절대 벨 수 없는 거리를 채찍처럼 휘둘러 상대방을 베기도 했죠. 상현이었던 도우마조차 이런 전투 방식은 처음 본다고 평했습니다. 여담으로 짐승과도 같은 신체 스펙과는 달리 이노스케의 외모 자체는 코토하에게 물려받은 영향 탓인지 미소녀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곱상했고 그의 맨 얼굴을 본 제니츠는 순간 그가 여자라고 착각했을 정도라고 해요. 심지어 육각에 잠입하기 위해 여장을 했을 때 유녀들조차 감쪽같이 속였을 정도라고 하죠. 이때 이노스케의 화장을 지운 모습을 본 여주인이 유곽 최고 오이란으로 만들 생각에 기뻐했던 것을 보면 그의 생김새는 작중 미녀들 중에서도 손꼽히는 외모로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본편의 이야기로 돌아와 이노스케와 카나오, 시노부가 힘을 합쳐 도우마를 쓰러뜨리면서 이노스케는 자신의 어머니인 코토하의 원수를 갚을 수 있었고 도우마와의 전투를 통해 스스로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살리려고 할 정도로 그 누구보다 자신을 사랑했던 코토하를 떠올리며 어머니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귀살대가 해체된 이후 탄지로, 네즈코, 제니츠와 함께 살아가며 이노스케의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